세상의 이슈들을 정확하게 진단 분석하는 통찰력 구단 김종문 전도사의 세상클릭 TV입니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 큰일 났습니다. 경제가 무너져 내립니다. 일본 무역 때문이라고요? 물론 그것도 있지만 엎친 데 겹친다고 이 문재인 정권이 정말 망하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역대 정권치고 경제가 무너져서 살아남은 정권이 없었습니다. 우리나라뿐 아니고 외국도 마찬가지죠. 어저께 노사협의를 통해서 최저임금 말입니다. 최저임금이 8,590원이 되었습니다. 2.87% 인상 요인이 발생했고요. 노동계에서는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영업자나 사업가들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안 그래도 이 일자리가 없어서 청년 실업이 30%를 오르내리는 이런 상황에 와 있는데 최저임금이 8,590원으로 오르게 되면 상상하기 어려운 일들이 벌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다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왜 문재인 정권만 아직도 지금 현재의 위급함을 알지 못하는지 참으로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이 2.87%는요, 노동계에서 반대하는 명분을 역대 최저 인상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만, 문재인 정부 들어서 2년 임금 인상률이 29%였습니다. 이제 오늘 이번에 2.87%가 오르게 됨으로써 29% 2년 임금 인상률에 도달하게 된 겁니다. 자, 이제 어떡할 겁니까? 모든 일에는 대안이 있어야 되는데 경제, 특히 문재인 정권에서는 대안이 없습니다. 한 가지 대안을 내놓자면 이제는 문재인 정권이 무너져야 된다는 것밖에 대안이 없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일본 무역 참사, 이것도요, 아시다시피 정부의 외교 정책의 실패 아닙니까? 경제 문제가 외교 정책의 실패로 일본이 자기들 얘기하는 대로, 문재인 정권이 얘기하는 대로 무역 보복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보복이 아닙니다. 저는 친일파도 아니지만 문재인 정권의 외교 실패로 인해서 트럼프 행정부가 묵시적으로 인정해 준 것이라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은 이것을 풀어가는 해법으로 내놓은 것이 재계 인사들을 만나서 방패막이로 내세웠습니다. 자기들의 잘못은 뒤로 하고 재계의 책임을 떠넘기는 겁니다. 그동안 왜 대처하지 못했느냐 이겁니다. 이번에 이 일본의 무역 보복, 그들이 말하는 말대로 보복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문재인이 일본으로 뛰어가서 아베와 담판을 벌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 외에 무슨 방법이 있겠습니까? 한미동맹이 무너지고 한미일 우방들의 협의체가 무너져 내리는 이런 와중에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본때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일본 무역 사태입니다. 참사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문재인 정부는 국민들에게 이제 떠넘기겠죠. 그리고 역대 정권에 빌미를 주겠죠. 역대 정권에게 책임을 돌리고 누적됐던 문제들이 지금 나타났다라고 하겠죠. 그렇지만 국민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이제는 말로 되지 않는 정권, 말로 설명해도 고쳐지지 않는 정권, 그동안 수차례 야당에서나 국민들이 성장 주도 성장을 잘못된 정책이라고 비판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정권은 속이의 경일기로 동문서답만 했습니다. 이번에 노동계에서 문재인 정권을 압박했죠. 압박할 명분이 너희들 정권을 우리가 만들어주지 않았냐는 겁니다. 그래서 보상 차원에서 노동계를 끼고 돌 수밖에 없는 거죠. 꼼짝 못하고 당할 수밖에 없는 노동 문제, 그것이 최저임금 문제입니다. 앞으로 일본 무역 참사와 최저임금 문제로 닥쳐올 경제 파탄은 불보듯이 뻔한데 이제 이 정권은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지, 그리고 국민들은 어떻게 느끼고 계시고 또 행동으로 옮길 것인지 이제 결단할 때가 되었습니다.
이번 청문회를 통해서도 나타난 바가 있지만 문재인 정권은 한마디로 말해서 국민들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은 정부고요. 들리기는커녕 국민들의 목소리를 무시하는 정권, 자기들이 계획한 대로 일사천리로 끌고 가는 정권입니다. 이런 정권에게 더 이상 앞으로 3년간 이 나라를 맡기면 베네수엘라 이상으로 우리는 파멸하고 말 거라는 것이 불보듯이 뻔해지는데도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선택하십시오. 그동안 보수 진영에서 외쳤던 목소리가 하나도 거짓말이 없습니다. 빈말이 없습니다. 단지 정권을 비판하는 것만으로 터부시했겠지만 이런 현실을 불보듯이 뻔하게 진단했기 때문입니다. 저희 김종문 전도사의 세상클릭에서도 한없이 분석을 하고 진단을 하고 국가 요체에 건의도 하고 했습니다만 받아들여지지 않고, 거기다가 언론을 통해서 수없이 바른 언론, 정확한 정보를 국민들에게 전달해 달라는 하소연을 했습니다만 그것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공범입니다. 이 나라를 망가뜨린 공범들, 언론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KBS 시청료 거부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만 이 목소리가 전달되지 않고 있습니다. 시민단체에서 얘기하고 있는 목소리를 문재인 정부는 무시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런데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국민이 일어나서 태극기를 흔들고 광화문으로 쳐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청와대를 무너뜨려야 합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 KBS 시청료 거부운동에 참여하겠다라고 하신 세종시에 계시는 어느 여자분이 저에게 전화를 해서 한없이 울먹이고 한없이 울었습니다. 이들의 눈에 왜 눈물을 흘리게 해야 합니까? 정부는 그리고 대통령은 국민의 눈물을 닦아줘야 되는 그런 의무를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오히려 문재인 정부는 이들의 목소리를, 국민들의 눈물을 본체만채 넘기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느 곳에 국민들은 하소연을 해야 할까요?
하소연할 데 없는 국민들 정말 안타깝습니다. 세계가 비웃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울부짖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정권은 이들을 비웃고 있습니다. 마치 자기들이 원했던 바대로 작전대로 되어간다는 그런 양 비웃고 있는 문재인 정권 하루속히 하야시키고 끌어내려야 합니다. 김종문 전도사의 세상 클릭에서는 두 가지를, 한 가지를 경고하고 한 가지를 하소연합니다. 문재인 정권은 국민들의 눈물을 외면하지 말고 하루속히 하야하라. 그리고 국민들에게 하소연합니다. 말을 해도 듣지 않는 불보듯이 뻔한 이 정권의 말로가 보이고 대한민국의 말로를 알고 계신다면 이제 청와대를 향해서 쳐들어가야 합니다. 문재인 정권을 국민의 목소리로 국민의 손으로 끌어내려야 합니다. 김종문 전도사의 세상클릭TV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